네, 어르신들 꽃 보면 대화하시나요? 네, 대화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마음도 예뻐진대요. <laughs> 꽃 보고도 아무 반응이 없다. 그럼 내가 이상한 거야. <laughs> 그러니까 꽃을 보면 아이고 예쁘다 이렇게 한마디라도 하시고 가면 꽃도 덩달아서 좋은 거예요. 그죠? 네, 고래처럼 춤을 춘답니다. <laughs> 그죠? 자, 다음 모실 분은 지금 노래로 제2 인생을 펼쳐가실 분이에요. 가수 김순겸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새로운 new 얼굴. 네, 곡을 먼저 선정하시고,
어머니, 아버님들 안녕하셨죠?
네,
제가 못하는 노래라도 어머님, 아버님들을 위하여 열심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네, <laughs> 네. 자, 무릎 올리시고, 자, 나훈아 씨 노래네요. 어머님의 영광. 저도 이 노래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어르신들 한번 들어보실래요? 자, 박수 쳐주세요.
꽃처럼 곱던 얼굴, 어머니 얼굴, 자식 걱정 한평생 가슴 졸이 숨이 다 쉬었네. 피눈물 나는 영광의 가득한 길을 이끌어주신 어머님의 무엇으로 갚으리. 어머님의 영광된 길을 하늘도 사무치네.
보던 어머니 얼굴 자식의 평생 주신다. 이제 주셨네. 이 바람지 험한 길 가시밭길을 이끌어주신 어머님 사랑 어이하면 갚으리. 어머님의 영광 되기를 메아리 사무치네. 감사합니다.
네, 어머님의 영광. 아우, 저도 처음 들어봤는데 어머님 소리 들으면 항상 이렇게 마음이 뭉클해져요. 어르신들도 그러시죠? 어르신들도 어머님이 계셨을 거고 저도 그렇고, 그죠? 네. 자, 잠시 이쪽에 보면 저희가 지금 실시간 방송으로 내보내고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유튜브에 보면은 실시간 방송을 저희가 하고 있어요. 김기승 TV에 보면. 근데 지금 이제 이곳은 저 실시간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조원동에 자리 잡고 있는 효행요양원입니다. 네, 이곳은 산이 이렇게 둘러싸여 있어서 굉장히 공기도 맑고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 그죠? 네, 좋으시죠, 어르신들? 네, 그래요. 산세가 이렇게 광교산 둘레로 이렇게 있어가지고 너무 좋다고 생각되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효행요양원은 항상 제가 올 때마다 마음이 아늑하고 공기도 좋고 그래서 너무 좋아요. 노래하기도 좋아요. 어르신들 뵙기도 좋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효행요양원에서 실시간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100세 넘으신 분들 손 들어보세요. 혹시 100세 넘으신 분들. 아, 계시구나. 네, 지금 보면은 저 뒤에 계신 분이 106세? 네, 106세 되셨다네요. 1919년생이시래요. 아유, 장수하시고 건강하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요. 건강하게 사시면 자식들한테도 좋은 거죠. 그죠? 네, 아유, 복을 많이 받으셨나봐, 전생에. <laughs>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김순겸 님이 노래를 또 한 곡 하시겠습니다. 네. 아, 네. 네, 옆에 계신 분들이 다 보약 같은 친구예요. 그죠? 멀리서 찾을 거 없죠? 자, 보약 같은 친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갑니다. 박수!
아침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우리 두 사람 평생을 이루는 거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나는 보약 같은 친구야. 사랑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박수 치고 좋아 좋아.
사랑도 해야 하고 이별도 해야지. 사는 거 별거 없더라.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 웃으며 살아보자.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나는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나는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네, 보약 같은 친구.
고맙습니다.
네, 옆에 계신 분들이 다 보약 같은 친구지 누가 친구겠어요, 그죠? 네.